연락을 안 받냐고.
그럼 너 뭐라 그러냐?
그럼 나는 답장을 안 하고 울어. 왜냐면 나 빼고 다 주먹지. 나는 99년이지. 시발 9년에서 벌써 1년 하고 나는 내 갖고서 집으로 갔지. 내 친구도 같이. 형. <laughs>
뭐 있었어?
뭐래요?
어? 어차피 나 족밥이라서 아무도 말 안 해.
나왔어요. 키드밀리 형은 족밥이 아니라 그냥 혼자 존나 멋진 거지. 골라 골라. 나 안 먹을래 콜라. 존나 맛없다. 근데 살찔까봐 겁나.
오늘 사람들이 다 죽었나 봐.
죽었다. 사람들이 없다. 엇갈렸다. 얼마나 안 말해줘야.
오, こんばんは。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は Just Music 一番。
무슨 소리야?
韓国俺나와바리 깝치면 걸어와서 바리.
아, 어디요? 홍원 뭐예요? 라인 맞추기 놀이.
홍원 뭐예요? 홍원 미세먼지 맛있어요?
미세먼지 내 귀에 들어갔지.
오.
코에 들어가면 비염이 심해질 것 같지.
오.
저지.
오.
그래서 나는 피해 마스크 나오지. 뭐가?
야, 홍원아, 어머님이 전화하래. 범비가 알려줬어.
전화했어.
아까 했지?
네.
그걸 이제 말하면 안 되지. 병신새끼 돼지맨 너처럼 되면 난.
영비 보고 싶으면은 영비 인스타그램 가면 되지. 왜 내 방송에서 영비 좀 유유하는 건지 난 모르겠어.
왜 그래요 진짜. 인디고 인디고 사인 없나?
인디고? 아, 인디고 사인 걸름. 사탕이잖아.
이거 어때요?
인디고? 그러면 공연하면서 못하잖아.
마이크 여기.
여러분 모두 따라해주세요 하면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 따라해주세요 이러면 사람들이 존나 다 이러면 존나 웃길 것 같은데.
마이크 여기. 마이크 여기. 장난이죠.
<laughs> 아, 나도 장난으로 한 거야. 인디고.
아 진짜 저 조용히 싫어요. 너무 심심해. 아직 난 집에 갈 기분이 안 들지.
한국 오랜 나발이 깍치면 걸어와서 발이
나와바리
머리 위를 뛰어다녀 야마카시.
걸어와사바리 여기 존나 사막 같지. 근데 씨발 낙타 없네.
깜발에 미나상.
옛날엔 낯가렸네.
예.
근데 지금 낯들었네.
예.
널 찍어버릴 상상을 해. 상상마당에서 공연 한 적 없네.
오.
근데 난 더 큰 데로 갈 거야.
해 떴다!
견인 지역 앞에 있어.
그냥 앉아있어요.
멋이 있어. 머리 질러. 그러면 머리 레게 머리 돼지 무지개같이.
뭐하냐 진짜.
무지개 색으로 만들 거야. 생으로는 아니고. 하민이 머리 존나 멋있지.
하민이 머리, 하민이 머리, 하민이 머리는 하민이 머리.
새로운 오션거미
레게 오션,
됐지.
레게검.
하민이 대 너는 빨리 가라.
하민이 머리색 아까 우리 그 치킨집 조명 색깔 아니야?
아니, 하늘색이요.
아, 그래?
네.
청록색 아니었어?
아니야, 하늘색인데 약간 형광 파랑색. 형광 파랑색.
아, 하민이 머리. 그럼 자외선 램프 받으면 반짝거리지. 반짝 레게, 반짝 레게.
뭐지? 내 신발반스.
오, your motherfucking shoe is pants.
네.
오, shit.
내 신발반스. 야, 다들 와서 밟아.
오, you motherfucking shoe like 밟아?
예.
오.
너네는 내 핫박스. 잘가.
잘가, 안녕.
애들아, 밤이 왔어. 달 봐.
와, 달이 참 밝다.
달을 따다 줄게. 그거 다 거짓말이야.
믿지 마라.
네 오빠가 그렇게
니네 오빠 돈을 벌긴 개뿌랄.
개뿔.
니네 오빠 잘생겼어.
치킨 먹어서 잘생겼어. 우리 아까 맥도날드 시켰지.
맥도날드 아니라 버거킹.
버거킹, 예.
예.
나의 big picture.
<laughs> 뭐가 big picture.
라임 맞추려고 일부러 맥도날드라고 한 거예요.
Wow. 버거킹, 유승민, 보수의 새 희망.
예, 4번 찍으세요.
예. 기호 4번 유승민. 맨날 먹지 버거킹.
예.
콜라를 쏟았지.
예.
바지가 젖었지. 퍽 버거킹.
우리는 지금 앉아서 이산가족 생각을 해.
이상한 형이네. 이상황 멋있네.
<laughs>
길다란
이산 <laughs> 이산가족 꼭 만나세요. 서로 행복한 세상을 위해 우리는
우리의 미래 기대되네.
yeah.
쉽게 만들어지진 않지만 열심히 걸어다니고 있지.
열심히
내 깊이 못 느껴.
yeah.
이건 완전 인디고니까 너네 새겨둬라 bitches.
우린 인디고 하지만 청바지 한 번도 안 입죠.
의식의 흐름 랩 맞아. 딱 그 말이야.
청바지 한 번도 안 입는 우린
디키즈 에비.
최하민.
이제 디키즈 팬이 형한테 원제야를 하네. 근데 디키즈 팬 중에 저 싫어하는 사람 있대요.
그치, 디키즈 팬 중에 거의 대부분은 내 팬이니까. Yeah! Yeah! 우리는 없지 얼굴.
눈은 떠있어.
너네는 못 보지 얼굴.
못 꽂지 얼굴에.
우리는 길을 걷고
있지 않아 앉아있지.
오호
오호호.
오호호
내 눈을 보여주지만 내 생각 걸리니까. 맞아, 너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난 심심하지.
지
예.
심심 감성 타코. 나는 삼성을 샀어.
언제쯤 살 수 있을까?
TV는 역시 중소기업 걸 사야 하지. 왜냐면 좀 더 싸거든.
하늘을 보여줘요 형 사람들에게.
와, 우리의 미래처럼 밝네.
난 사랑을 했네 하늘 위에서. 근데 비행기 값이 너무 비싸.
오,
쉽사리 구할 수 없는 거 알잖아.
오, 예.
넌 살잖아 지구에. 근데 난 우주란다. 베란다에서 뛰어내리면 우주로 갈 수 있다는 걸 알아도
오. <laughs>
알아도 알아도 오.
자살 조장 방송. 나는 부르지 장송곡. 그리고 나는 좋아해 샹송.
넌 카소로
오.
먹어라 삼다수. 다수가 찬성 했어. 하지만 아니야 2PM 찬성. 두피에 났어 여드름이. 그럼 짜버려.
짜면 아파버려.
라면에 파 넣어.
파 넣으면 시원하죠. 사람 4명.
다 줬어. 많이 벌어.
그리고 나는 돈을 내요. 밤이네요.
밤이네요. 아파요 맘이.
맘이네요. 맘을 채워.
당신들은 내가 취한 줄 알겠지. 하지만 난 미성년자지.
오, 미성년자는 집에서 자는.
집에서 자는 중이겠지만 나는 밤을 느끼고 있어. 감을 잡았지.
오, 자꾸 얼굴을 가리지.
하늘을 보여주라고 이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 분명 이불 안에 갇혀 있다는 걸 알아. 여러분 다들 나가서 밤을 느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의 새 곡이 나오면 여러분들 turn up 엉덩이 털어라. 아, 왜요? 엉덩이 터는 건 신나서 하는 거잖아. 엉덩이 털어라. 길거리를 걸어가요. 그러다 넘어지면 말해 어머나. 하지만 난 장윤정은 싫어해. 왜냐면 귀엽네.
싫다며.
섹시한 게 더 좋지. 취향 존중해줘야죠 형. 아까도 나한테 그랬잖아요 형. 형은 햄버거 먹기 전에 감자튀김부터 먹어요. 여러분 알아도 나 깜짝 놀랬어. 야, 너 어디가?
오! 대박.
얘 고등발포 이승표, 아, 승표 맞지? 장난 아니야.
뭐야? 웬일이냐?
방송하고 있었어. 아, 강서 화이팅!
방송 중이야?
어디가?
집까지.
집 이쪽이야?
아니, 나.
나는 좆도 모르지. 왜냐면 나는 방송을 안 나갔지. 이렇게 존나 왕따. 나는 그냥 있지 가만. 예. 그냥 나는 존나 얘기에도 못 들어가고 예. 보고 있잖아 하늘. 오오오오오오. 홍원이는 때려쳤지 말을. 왜냐면 만났거든. 누구냐?
뭘.
이름이 라임 맞았었는데 까먹었다.
강서 친구랑 만났지. 근데 너넨 마크 팬이잖아.
나는 그러면 쓰지 보드마카. 예, 예. 드디어 갔네. 이제 어디든 갈까? 홍원아? 아니면 잘까? 아니면 날까?
날 수 있다면 날아야죠.
아니면 베란다 밖을 뛰어나갈까? 예, 예, 어제는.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분풀이 하고 있지 랩으로. 왜 울어? 라고 말하면 아무 말도 못해. 왜냐면 내 생각이 너무 복잡해.
혼잡해. 몰랐네 이렇게 슬픈 인생일진 초등학교 때. 알았다면 난 프리킥을 열심히 찰 거야.
오.
친구들에게 보여줄 거야 내 실력을. 그럼 걔네 놀라 자빠져.
Straight up.
예, 나는 골대 왼쪽 모서리에 공을 꽂아 넣어버릴 건데 너는 학원을 간다고 핑계를 대고 내 게임에 참여 안 했지.
It's lit.
근데 나도 문제집 열심히 풀어야 하는데 밀렸네 숙제가. 요 시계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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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대박 칠 날이 얼마 안 남았어. 내가 언제 될지 너넨 절대 몰라.
그냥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방송하고 싶었어. 하지만 우릴 알아봤어. 근데 쟤넨 눈치 가빨러. 왜냐면 그냥 지나갔어. 나는 라임을 존나 잘 맞춰.
엄마 미안해. 사실 나 어렸을 때 갔지 PC방에 학원 빼먹었다지. 하지만 친구들도 다 같이 갔어. 엄마 저 친구는 철수고 난 짱구같이 할 거야. 난 다른 애들이랑 다른 걸 엄만 알지. 근데 무시하고 있지. 요 그래서 난 꿈에서 엄마한테 말했어. 근데 엄마 아무 대답을 안 했고 난 울었지. 그리고 눈물이 났고 눈이 부었지.
울었지. 부었지.
에이 그건 바다가 됐고.
양홍원 방송 나간 거 중 반은 눈 부었지. <laughs>
하지만 이건 아직 비염 때문이지.
쌍꺼풀 2평. 내 집 작업실 평수 2평.
요,
너무 앉아있으면 불편.
요, 마치 부평. 왜냐면 난 미성년자니까. 99년 나 거기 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집으로 올 거야. 시부럴.
존나 밑도 끝도 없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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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를 할 거야. 내가 마이크 스웨거에서 요요로 전하고픈 메시지는 여러분 모두 동심으로 돌아가서 요요를 해.
요, 요. 합시다.
그리고 기술들을 써서 친구를 더 만들고 돈 벌어.
요, 요, 요즘.
그럼 사업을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너넨 지금 나이엔 알고 있잖아. 그럼 우리 타임캡슐 타고 과거로 날아가. 그런데 타임캡슐 문이 잠겨있네. 예, 하지만 나 후회 안해.
예.
왜냐면 내 주먹은 벌써 과거보다 훨씬 더 컸어. 예, 내 돌주먹 불주먹 맞고 깨져라 창문. 예. 너는 못 잠궈. 그리고 난 과거로 갔지. 엄마가 좀 젊어 보이네. 단발머리 했네. 그럼 난 칭찬해줄 거야. 그리고 나 엄마한테 쫄라서 개를 살 거야. 왜냐면 우리 집에 아직 앵두가 울고 있어. 왜냐면 난 자취를 하니까.
오.
앵두야 미안해, 밥 못 챙겨줘서. 너 좀 점프력 키워서 간식 뺏어가라. 그럼 아무도 몰라 우리 가족. 왜냐면 나 빼고 다 멍청하거든. 왜냐면 이유는 널 돌봐주지 않아. 엄마는 널 사랑한다 해도 거짓말이야. 왜냐면 너보다 날 살려 먹어야 되는 걸 너는 모르니. 야, 빨리 가출을 해라. 그리고 옆집 강아지랑 사겨.
사겨.
인생은 너가 생각보다 짧어.
짧어.
그러니까 너도 다리 짧어.
짧어.
여, 그럼 다리 길려.
길려. <laughs> 다리를 길립시다. 우리는 이기니까. 너네는 집이 나가. 제발. 우리 집 고양이는 너무 까매. 하집 그래서 밤에 보면 없는 줄 아네. 예.
에이!
그래서 나는 냄새로 찾지. 맨날 참치 주고 내 지갑이, 아, 여기서 라임 맞췄어야 되는데. 내 지갑이 빵꾸가 나지.
마치 가비 NJ 걔네 이제 돈 못 벌지만 난 옛날엔 들었지. 왜냐면 가요를 좋아했지.
오. 우리는 가요를 좋아했지. 그래서 저기로 가요.
타요 정돈 하지.